자, 다음 식을 간단하게 하라 했죠. 그죠? 자, 이거 완전 제곱 해보세요. 이거 완전 제곱 됩니다. 이거 완전 제곱 너네 할 수 있잖아. 그래서 이거 식은 완전 제곱하면 루트, 자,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될 거고, 자, 빼기 이 뒤에도 자, x, x, 1, 1 이렇게 완전 제곱해봐. 이거 얼마 되냐면 x 마이너스 1이 제곱돼. 자, 요 정도 너네가 풀 수 있어야 된다. 자, 그래서 이거 이제 우리 어떻게 하는 거야? 루트 네모의 제곱은 절대값 네모로 고쳤던 걸 기억나? 자, 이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돼. 그래서 절대값 x 플러스 1. 자, 빼기 절대값 x 빼기 1이라 해놓고 이제 이 값이 양수면 그대로 나오고 음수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 거지, 그지? 자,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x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라 했으니까 x에 0을 한번 넣어보는 거야. 이거 쓰면 안 돼, 서술형에서. 자, x에 0 넣어봐. 이 값은 1이 되지? 그래서 이 값은 양수가 될 거고, 자, 이 값에 0을 넣으면 마이너스 1 되니까 이 값은 음수가 될 거야. 그지? 그래서 첫 번째는 이거 그대로 나옵니다. 그죠? 자, 마이너스 앞에 가로 해주시고, 자, 이 값은 음수이기 때문에 부호가 바뀌어서 나와. 플러스 x는 마이너스 x가 되고 마이너스 1은 플러스 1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x 플러스 1에 자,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죠. 플러스 x 얼마? 빼기 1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계산하면 2x가 답이 될 거예요.